자, 우리 고려가요 정석가라고 하는 거를 배울 거야. 정은 징이고 석은 돌이야. 이거 악기예요. 그럼 정석가 무슨 내용인지 한번 가볼게. 우리 핵심 콕 한번 가볼게. 자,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을 나열했어. 이 정석가에서 이게 되게 중요해. 불가능한 상황을 나열한 거. 그 조건이 만족될 때 임과 이별하겠다. 뭔가 반어적이고 역설적인 이런 내용을 통해서 임과의 영원한 사랑에 대해서 소망을 표현하고 있는 거야. 얘가 지금 음, 궁중의 음악으로 수용됐다라 그랬지, 고려가요가. 그래서 궁중음악으로 수용되는 과정에서 아예 덧붙여진 것으로 추측되는 게 바로 일 년이에요. 자, 우리 일 년 한번 가볼게. 징아, 돌아, 당금. 당금이라고 하는 건 지금이야. 지금 계십니다. 징아, 돌아, 지금 계십니다. 선왕성대라고 하는 것은 태평성대야. 태평성대. 태평성대에서 논의아 와지이다. 논일고 싶습니다. 이 태평성대에서 살고 싶습니다야. 아 와지이다가 뭐냐면은요. 아 와지이다. 뭐뭐 하고 싶습니다. 일 년 보세요. 태평성대 기원하고 있지. 얘 이게 일반 평민들의 입장에서 이거 지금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다짐하는 거거든? 근데 갑자기 태평성대에서 살고 싶대. 뭔가 어울리지 않지? 그래서 이 부분은요. 여기 일 년 전체가 어, 수용된, 덧붙여진 것. 나중에 이렇게 쓰면서 덧붙여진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 자, 이 연부터 이제 본격적인 내용인데 전체 구성이 조금 비슷할 거야. 사각사각 사각, 바삭바삭 바삭. 이거 청각적인 거야. 바삭바삭한 새 모래, 가는 모래 벼랑에 나난 이거 아무 뜻도 없다. 여음이다 그냥. 바삭바삭한 가는 모라 벼랑에, 자 여기 반복이 나와 있어. 구운 밤 다섯 대를 심었어. 얘 모래에다가 거기다가 구운 밤을 심으면은 이 밤이 살 수가 있어? 살 수 있는 상황은 제로야. 근데 구운 밤 심은 게 움이 돋아서 싹이 나것이야 나야만. 그 밤에 움이 돋아 싹이 나야만 유덕 덕이 많으신 님과 여의다는, 자 볼게. 고어 여의다 이별하다. 우리 이 정도 암기해야 된다. 아와지이다. 뭐뭐 하고 싶습니다. 자, 덕이 많으신 님과 이별을 하고 싶습니다. 라 그랬어. 우리 봐봐. 여기에서 완전 현실적으로 실현이 불가능하지. 이러한 불가능한 상황이 와야만 임과 이별한대. 그러면은 이, 이런 상황 오지 않을 거야. 즉 임과 이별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화자의 마음을 여기 봐봐. 반어법이지. 이별하고 싶지 않은데 이별하고 싶다라고 했으니까는 반어법이고, 이 부분이 유덕하신 님과 이별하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뒤에도 볼까? 이렇게. 이거 후렴구로 작용을 하는 거거든. 다른 고려가요는 원래 후렴구에 운율이나 뭐 형태상 안정감이나 이런 것만 주는데 이 정석가 같은 경우는 이 후렴구에 의미를 담았어. 그래서 의미를 통해서 운율뿐만 아니라 주제를 강조하고 있는 거야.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을 해서 임과의 영원한 사랑을 다짐한다. 그리고 이만큼 봤을 때 상황적으로 말이 돼? 안 되지. 그래서 우리는 역설적 상황이라고 얘기하고요. 여기는 반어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삼 년 가볼게. 역시 불가능한 상황이 제시가 될 거야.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자, 옥으로 연꽃을 이렇게 새겨가지고 깎아가지고 연꽃 모양을 만드는 거야. 옥으로 연꽃을 새겼어. 이것을 바위랑 접주가 뭐냐면은 접붙이는 거야. 이 접붙이는 게 이거지. 서로 다른 애들을, 그러니까 다른 과일이나 뭐 다른 채소들을 이렇게 만나 뭐 붙여가지고 위에는 뭐가 자라고 아래는 다른 게 자라고 이런 걸 접붙인다 그래. 바위랑 옥으로 만든 연꽃이 생명력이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둘을 접붙일 수는 없어. 그런데 그 꽃이, 이렇게 접붙인 꽃이 삼동, 세목금 또는 추운 겨울이야. 무슨 말이든 실현 불가능할 거야. 그 꽃이 세목금 또는 추운 겨울에 피것이야. 피어야만, 그 꽃이 그 추운 겨울에 또는 세목금이 피어야만 임과 이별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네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역설적인 상황과 마지막에 반어법을 사용을 해서 임과의 영원한 사랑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무쇠로 철릭. 철릭이라고 하는 거는 관복이야. 벼슬아치들이 입는 그런 옷이란 말이지. 무쇠로 철릭을 말아라고 하는 것은 재단에서, 무쇠로 철릭을 재단에서 철사로 주름을 박았어. 그 옷이 다 헐어. 야, 헐어버리는 게 닳아 없어지는 거거든. 야, 쇠통이가 언제 닳아 없어져? 말이 안 되지? 그런 날이 와야만 님과 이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또 무쇠로 쇠로 만든 소야. 무쇠로 황소를 디어다가 만들어 나가의 뜻이야. 무쇠로 황소를 만들어서 철수산, 철나무로 이루어진 산에 그 소, 그 소를 놓았대. 그 소가 철로 만들어진 풀을 다 먹어야만, 먹어야만 덕이 많으신 님과 이별을 하겠다라 그랬고, 자, 여기 화살표 여기로 가야 된다. 이거 잘못 간 거야. 구슬과 끈 이렇게 대조로 갈게. 자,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야. 자, 구슬로 만든 목걸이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렇게 이렇게 이 사이에 끈을 이렇게 연결을 하겠지. 이거야. 이 구슬이, 구슬 목걸이가 바위에 똑 떨어져도 그러면은 이거 구슬이 끈이 안에 거가 끊어져? 아니겠지. 구슬만 살짝 이렇게 다치겠지. 그래서 구슬은 뭔가 변하기 쉬운 이런 가치야. 하지만 그 안에 있는 끈은 절대 끊어지지 않아, 변하지 않아. 서리적인 표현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지. 왜 그런지 볼게. 즈무는 천이고 해는 년이야. 그러면 천년. 천년. 천년을 외호, 곰. 얘들아, 곰이라고 하는 건 강세 접사야. 그냥 곱하기 이로 생각해. 즉 천년을 외롭게 외롭게 여신들 살아간들. 천년을 외롭게 살아간들. 신, 믿음이란 뜻이지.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아니요, 끊어지지 않아요. 그러면은 끈과 믿음이 서로 같은 뜻이겠지. 그래서 이 끈이라고 하는 거는요, 나의 사랑과 님의 사랑을 안에서 엮어주는 그런 강한 믿음인 거고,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도 임과 나의 이 믿음은 변하지가 않는다라고 해서 설의법을 통해서 변하지 않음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쭉쭉 내려가서 이게 지금 이 연에서 오 연까지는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하고 반어법을 사용을 해서 영원한 사랑의 의지를 강조하는 것이고, 님에 대해서 다양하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정말 임금일 수도 있고야. 이렇게 다양한 해석을 하려면 문제가 나와. 그러면 보기 같은 것이 제시가 되어서 보기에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우리한테 길잡이를 줄 거예요. 자, 오엑스 문제 같이 할 거야. 첫 번째, 화자는 떠난 님에 대한 원망. 자, 얘들아, 원망 없었지요? 원망이 없었어. X. 자, 이 번. 이별의 원인이, 자, 이별의 원인이 나한테 있다는 말 내용이 없었지. 누구 잘못인지는 나오지 않아. 그래서 X. 삼 번. 육 년에서 영원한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된 화자는 재회의, 예, 재회라고 하는 건 다시 만나자잖아. 이런 내용이 있었어? 그냥 영원한 사랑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지 다시 만나자가 없잖아. 그럼 이것도 X. 사 번. 불가능한 상황은 이 연에서 오 연까지 다 나와 있어. 그래서 화자의 의지 어떤 의지? 절대 이별할 수 없어라는 의지를 강조해. 맞는 말. 다섯 번째, 화자의 내면과 반대되는 표현을 우리는 반어법이라고 얘기하죠. 반어법 계속 봤었지? 그래서 주제를 강조하는 거, 즉 영원한 사랑을 다짐한다는 이 주제를 강조하는 거 맞겠어.
여섯 번째, 비유. 우리 아까 봤, 보지 않았니? 구슬이라는 것과 끈이라고 하는 거. 얘는 변할 가능성이 있는 것, 얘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 어떤 정서? 언제나 님에 대한 믿음은 변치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화자의 정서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거야. 이거 맞는 내용이 돼야 되겠지요. 자, 정석가 되게 대표적인 이것도 고려가요예요. 우리 다음 육 강에서는 어, 청산별곡이라고 하는 좀 긴 고려가요를 같이 공부할 거예요.